여러분, 저 라이브 방송할 거예요. 점심시간 때 저 만나러 오세요. 제가 맨날 아침마다 먹는 피치 샌드위치 다들 아시죠? 거기에 들어가는 핵심 재료인 어, 핵심 재료인 피치잼을 처음으로 선보이는 날이에요, 여러분. 콜라 페스토랑 피치잼이랑 그래놀라 세 개 묶어가지고 세트로 담아드리려고 해요. 음, 그 세 가지 세트 구성으로 해서 이렇게 예쁜 컵케이크 만드는 레시피도 알려드릴 거고요. 제가 맨날 아침마다 먹고 맨날 식단 때마다 먹는 샌드위치 레시피도 알려드릴 거고요. 그릭 요거트 레시피도 알려드릴 거고요. 엄청 맛있는 레시피 짧은 시간에 많이 알려드릴 테니까 저랑 만나요. 라이브 때 만나요. 안녕! 여러분, 저 라이브 방송할 거예요. 점심시간 때 저 만나러 오세요. 제가 맨날 아침마다 먹는 피치 샌드위치 다들 아시죠? 거기에 들어가는 핵심 재료인 어, 아, 핵심 재료인 피치잼을 처음으로 선보이는 날이에요, 여러분. 콜라 페스토랑 피치잼이랑 그래놀라 세 개 묶어가지고 세트로 담아드리려고 해요. 음, 그 세 가지 세트 구성으로 해서 이렇게 예쁜 컵케이크 만드는 레시피도 알려드릴 거고요. 제가 맨날 아침마다 먹고 맨날 식단 때마다 먹는 샌드위치 레시피도 알려드릴 거고요. 그릭 요거트 레시피도 알려드릴 거고요. 엄청 맛있는 레시피 짧은 시간에 많이 알려드릴 테니까 저랑 만나요. 라이브 때 만나요. 안녕!